오늘은 가나안에 이르는 것을 가로막는 것들이란 제목으로 은혜한인교회 김광신 목사님의 설교를 시청하시겠습니다.
우리는 금년도에 들어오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신앙의 목표를 세울 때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세우지 않았습니다. 어디까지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는 모든 꿈을 세우고 아, 목표를 아, 우리가 세웠습니다. 아, 우리 가운데서 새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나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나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우리의 꿈과 우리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정말 주님의 재림이 임박한 이때에 주님의 뜻은 온 세계 만방에 복음이 활발하게 전해지는 것이요, 우리는 이 세계 선교라는 큰 주님의 섭리 속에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의 꿈과 목표를 세웠습니다. 정말 주님 앞에 갈 때 그분 앞에 들고 갈 수 있는 믿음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각기 꿈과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과 소망을 갖는다는 이 말과 우리가 그 꿈과 소망을 이룬다는 그 말씀은 저는 다른 이야기예요. 가나안 땅을 목표로 삼고 출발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마치 가나안 땅을 정말 발을 디딘 사람은 두 사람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어쩌면 우리가 세운 이 목표와 또 이 꿈을 달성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가지 못하게 가로막았던 장애물들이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가 공부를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우리가 세운 이 목표에 도달한 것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을 미리 제거해서 꼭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런 그 축복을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허락받지 못한 그 장애 요소를 대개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그들을 가로막은 장애 요소는 바로 우상숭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인도할 신으로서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간 다음에 여러 날 동안 소식이 없습니다. 그때 백성들은 아론에게 몰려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금으로 된 귀고리들을 이렇게 풀어서 그 아론에게 가지고 옵니다.
아론은 그 금을 부어서 각도로 새겨서 금송아지를 만든 다음에 그는 이야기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로다라고 말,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 우리 성도들, 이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모세의 양손에 들렸던 증거판도 산산조각이 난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우상 숭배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땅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그 장애물의 첫 번째 요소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도 여러 가지 꿈을 가지고 금년을 우리 출발을 했습니다. 정말 영적인 꿈, 또 교회 사역적인 우리 꿈, 우리 또 가정의 꿈, 자녀 교육의 꿈, 건강의 꿈, 우리 사업의 꿈, 우리는 각자가 여러 가지 참 가야 될 그 가나안 복지를 설정하고 우리는 천구백구십 년도 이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이 노정 가운데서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은 우리도 역시 가나안 땅에 가는 그 길이 막히는 것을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상 숭배란 과연 무엇일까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는 것만이 우상 숭배겠습니까? 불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는 그것만이 우상 숭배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상 숭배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외의 것이 나를 도울 줄로 착각을 하고 그 하나님 이외의 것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우리 할 때 그것을 바로 이 성경 말씀은 우상 숭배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미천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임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우리는 세상 것을 의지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아, 왜 세상 것들을 구하면서 자기의 시간과 재능들을 다 낭비를 하고 있습니까? 왜 세상 사람들은 saving account에 돈을 십만 불이라도 모아놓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왜 세상 사람들은 한 채 큰 집이라도 장만해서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왜 사람들은 많은 지식을 습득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왜 세상 사람들은 아, 정말 큰 회사라도 하나 꾸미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왜 세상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애를 쓰고 있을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들의 근본적인 목적은 내가 만약에 위험한 곳에 도달했을 때 그것들이 마치 나를 구해주지 않을까, 나를 도와주지 않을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 우리는 정말 그런 것들이 내가 위험한 경지에 도달했을 때 조금도 나를 도와주지 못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내 사랑하는 자녀가 죽어갈 때 그런 것들이 그 자녀의 생명을 단 일 초도 연장시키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의 생명의 진액이 다해갈 때 그런 것이 아무리 많이 있다 할지라도 내 생명을 단 일 분도 더 지탱해 주지 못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부인이 부자들이 많이 살기로 유명한 테네시 내슈빌이라는 곳에 꿈에 그리던 큰 저택을, 호화스러운 저택을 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류 설계사의 설계를 따라서 넓은 대지에 커다란 저택이 그 모습을 갖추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내부뿐만 아니라 그 외부도 참 아름다운 여러 가지 재료로서 아름답게 꾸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집이 거의 다 완성되어 갔을 때, 아, 이 부인은 외국에서 아주 고급 그, 어, 뭡니까, 가구를 들여놓고 또 아름다운 그림과 장식품으로 아, 모든 방을 채우기를 시작했습니다. 아, 정원도 넓고 시원하게 설계를 하고 또 시공도 다 마쳤습니다. 이제 드디어 며칠만 있으면 모든 일이 다 끝나서 이제 그 집으로 옮겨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날이 왔습니다. 에, 그런 여러 친지들에게 참 이, 이, 아, 그, 어, 어, 집에 들어가는 그날을 아, 축하해달라고 그 초청장을 많이 에, 보냈습니다. 근데 갑자기 몸이 불편해서 병원을 가게 됐어요. 병원을 가게 된 그 부인이 수술을 받았을 때 급성암으로 말미암아 도무지 생명을 건질 수 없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정말 꿈에 그리던 그 집을 아, 거의 다 완성을 해놓고 그 집에 들어가서 하룻밤도 자보지 못하는 이 부인은 너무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그 참 의사에게 몸부림을 치면서 내게 한 달만이라도 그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달라고 애걸 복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의사, 의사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분은 참 사흘 후에 병원에서 아, 생명이 떠났다고 아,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올바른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속고 있는 것에서 깨우치는 것이 올바른 신앙이에요. 정말 나를 도와줄 것이 무엇이며 내 힘이 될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분명히 아는 것이 바로 아, 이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금년도에 이뤄야 할 많은 가나안 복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복지에 이르기 위해서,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아, 때로는 자금도 필요하겠지요. 경험도 필요할 거예요. 또 선배들의 조언도 필요할 것입니다. 세상 지혜도 필요합니다. 사람들의 도움도 필요하며 자신의 노력도 필요할 거예요. 그러나 그 어느 것이라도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많이 의지하게 되면 여러분은 바로 우상 숭배하는 아, 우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가 가나안 복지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바로 내게 약속을 주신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우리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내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고 우리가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이 주시는 지혜 가운데서 나는 마땅히 내가 해야 될 그 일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 우리 성도님들이 절대로 금년도에는 정말 내, 내 가진 이 꿈, 그, 그 놀라운 꿈을 이룩하기 위해서 이 세상 것 의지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 의지하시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을 가로막은 장애물로 배금 사상을 들 수 있습니다. 황금을 숭상한 그 사상을 들 수가 있다 말입니다. 아, 사람들이 황금을 숭상하는 이유는 황금만 있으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소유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황금을 숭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배금 사상이라는 것은 다른, 다른 말로 바꾸면 이 세상과 짝하는 생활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사는 그 생활, 생활을 우리가 배금 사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이 어, 뭡니까 그 황금으로 아, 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언제나 애굽에서 먹던 고기, 생선, 왜, 부추, 또 파, 마늘 등을 아, 연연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싯딤에 이르렀을 때는 아, 이 모압 여인들과 함께 음행도 아, 저질렀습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이 모든 것들은 바로 배금 사상이라는 한마디로 요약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는 약속된 가나안 땅이 있지만은 우리가 세상을 짝하고 세상을 사랑할 때 우리는 바로 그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지 못함을 분명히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꿈이 아무리 영롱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한낱 물거품으로 끝나고 마는 것을 잘 알아야 되겠어요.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는 세상에 팔을 붙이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이 과연 내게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그 미닝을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질 세계는 비록 우리가 팔을 붙이고 살고 있기는 하지만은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고 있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십일 절 사이에는 주님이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라. 죄에 대하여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성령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은 우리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아 나무라서 책망하셔서 깨닫게 해주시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깨닫게 해주는가? 무엇이 참으로 죄인지, 무엇이 참으로 의인지, 무엇이 참으로 아 심판인지 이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깨우치는 내용이 무엇인가 하니까 죄란 바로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그것이 죄라는 것을 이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뜻은 무슨 뜻일까요? 죄라는 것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영멸시킨다는 거예요. 우리를 멸망시킨다는 것이 죄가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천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가 받을 벌을 다 받아주시냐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 사건 이유는 내가 지은 그 죄 때문에 영멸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 흘려주신 그 공로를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영멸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참, 아, 이 십자가 사건 다음에는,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십자가 사건 다음에는 죄는 바로 딴 것이 아니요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그것이 바로 죄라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세상 지혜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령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을 책망해서 깨닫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얼마나 쉬운 논리입니까? 우리에게는 얼마나 쉬운 이야기입니까? 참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참 십자가를 지시고 어, 세상 죄를 다 사해 주신데 이제 그것을 믿지 아니한 것이 죄라는 것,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참 수월하고 자연스러운 이론이다 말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 힘으로 깨닫게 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셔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쉽게 알고 있다 말이에요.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이 진리를 깨달지 않은 한 사람도 없는 것을 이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에 대하려고 하는 것은 너희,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하며, 그 뜻은 뭘까요? 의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의라는 것은 내가 의롭기만 하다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신 그 천국에 내 실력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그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의라고 할 때 그 의는 나를 천국으로 데리고 갈 수 있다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 의를 가질 수가 없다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의롭기 위해서 노력한다 할지라도 산에 들어가서 수양을 하고 참 도둑 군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하고 많은 성경 지식을 많이 안다 할지라도 죄인된 내가 의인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는 나, 나를 보지 못하며, 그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보는 눈앞에서 그대로 하늘에 들려 올라갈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올라간 다음에는 그분의 흔적을, 그분의 모습을 다시 땅에서 발견할 수 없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분의 모습을 이 땅에서 다시 볼 수 없다는 그 말씀은 우리 예수님은 자기 실력으로 하늘나라에 그대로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그분 한 분만이 의롭다는 것을 뜻한다 말이에요. 의로우신 그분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으니 그분이 지신 십자가는 바로 우리의 죄가 아닌가. 우리의 죄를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이제 예수의 의를 내 의로 삼는 그것만이 유일한 의가 된다. 이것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 사람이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 알 수 없는 논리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알고 있지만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크신 은혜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심판에 대하면 이 세상 임금이 이미 심판을 받으리라. 무슨 뜻일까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분은 사망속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원래 죄인이 아니고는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의인 되신 의로우신 우리 주님이 죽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기 때문에 죽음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죽음 속에 들어갔을 때 우리 죄가 자기의 죄가 아니기 때문에 진 죄를 벗어버렸습니다. 벗어버리니까 그분 자신은 의롭기 때문에 죽음의 사슬이 그를 가르치 못하고 죽음을 박차고 부활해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는 이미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사탄 마귀가 가지고 있는 권세는 사망 권세인데 그 사망 권세가 깨져버리고 말았단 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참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순간에 이 사탄 마귀는 하나님의 심판, 심판을 이미 받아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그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고 이제 한 가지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바로 형집행할 그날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상 임금이 형집행을 기다리고 있으면 그 세상 임금 속에 속해 있는 이 세상도 바로 심판 아래 있는 것이 아니야. 그리고 왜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들이 그 세상에 미련을 두고 세상에 무엇을 쌓고 애를 쓰겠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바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이 성경 말씀, 이 하늘과 땅은 불사름을 당하기 위해서 보, 어, 보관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동일한 말씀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하늘과 땅은 반드시 불사름을 당해서 없을 그날이 올 거예요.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 세상에 우리가 미련을 둘 필요가 없는 것이요, 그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 세상에 무엇을 쌓아두고 애를 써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는 정말 이 세상이 내게 무슨 뜻을 갖고 있는지 잘 아시고, 정말 이 배금사상, 이 세상을 즐기고 세상이 참 이렇게 그, 그 뭡니까 그 미련 두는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 어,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는 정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소돔 고모라를 벗어나온 롯의 가족들과 같음을 꼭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소돔 고모라가 심판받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시고 롯의 가정을 그 밖으로 끄집어냈단 말이에요. 그 심판이 임하기 전에 참 이렇게 롯의 가정을 끄집어냈다. 그러나 나온 롯의 아내는 자기 멸망할 수밖에 없던 그 소돔 고모라의 미련을 가지고 뒤를 돌아볼 때 소도, 어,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 가운데 혹시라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에 옛날에 세상에서 즐기던 그 연락이 그리워서 다시 그 연락으로 돌아가서 참 이렇게 남몰래 그 연락을 즐기고 있는 사람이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예수 믿고 담배를 다 끊었댔는데 이제 남몰래 담배를 한 대 두 대 피우시는 그런 분이 혹시 여러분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 믿고 술을 다 끊는데 이제 맥주 한 잔 두 잔을 남모르게 마시는 이런 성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담배 한 대 피우면서 얻는 쾌감, 아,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얻는 쾌감, 그것이 얼마나 큰 것입니까? 정말 그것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세운 이 목표를 잃어버린다 하면, 내 그 가나안 땅을 잃어버린다 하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을 겁니다. 우리 사람 우리 성도들, 우리는 세계에 미련을 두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정말 이 세계의 뜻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어떤 뜻을 갖고 있습니까? 이것은 우리의 일터에 불과하다 말이에요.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의 사실로 열심히 열심히 일하다가 언젠가 우리 아버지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 나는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면서 아버지, 아버지 앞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 세계에 미련 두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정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가나안 복지를 약속하시고 그분은 우리의 꿈을 이룩해 주시고 우리 포부를 다 이루어 주실 능력을 갖고 계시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짝하고 세상을 즐길 때 우리 주님은 손을 떼고 마시는 이 사실을 꼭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이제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는 것을 가로막은 장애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불평 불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나오자마자 불평불만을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은 그들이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 이미 바로의 군대들이 자기 뒤를 쫓아왔을 때 그 모세를 향해서 불평불만을 늘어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가보면은 홍해를 가르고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하고 노래하던 그 백성들이 사흘이 되지 못해서 마실 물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기록을 우리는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그들이 먹을 음식 때문에, 마실 물 때문에, 또 험난한 길 때문에, 혹은 또 모세의 권위 때문에 그런 참 이렇게 모세에게 불평불만을 늘어놓았던 것입니다. 그들이 불평불만을 할 때마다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아, 불, 하나님에게 불평불만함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된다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도 어려운 환경, 어려운 역경의 처할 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불평불만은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바로 변화받은 사람을 쓰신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아무리 재능이 많고 아무리 지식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으로 변화받지 아니한 사람은 절대로 주님 앞에 쓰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한번 바라보세요. 미국 대통령까지 되신 분, 한국 대통령까지 되신 분, 아주 장군이 되신 분, 재벌이 되신 분, 얼마든지 유능한 분 많이 있습니다. 우리보다 더 똑똑하고 재가 많은 분 많이 있지만 그들이 변화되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베드로처럼 무식한 어부지만 하나님의 손에 변화만 되고 나면은 삼천 명, 오천 명을 참 회개시키는 큰 역사를 일으키는 기둥감이 될 수가 있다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신 거예요. 우리를 택하신 다음에 그대로 생에 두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뭐든지 변화시켜서 그분의 일꾼으로 쓰기를 원하십니다. 큰 기둥감들이 되기를 원해요. 위대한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창조적인 인생을 살기를 원하고 계시다 말이에요. 그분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은 그분의 노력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그분은 나를 변화시켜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포기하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육시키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그분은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 우리 성도님들, 내가 정말 어려운 역경, 어려운 환경 속에 있다고 하면은 나를 그 속에 자유롭게 사랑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그분을 의지하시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광야로 걷게 하신 것은 뜻없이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득이 하셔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힘이 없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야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 상한 자기의 백성을 그 광야의 길을 걷게 했는고, 이 신명기 팔 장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신명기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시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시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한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오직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분께서는 그 간조한 땅을, 정말 불뱀이 있는 그 사막길을, 참 이게 광야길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걷게 하시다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세상에서 바란 것을 아무리 많이 갖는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내 영원한 영원한 시간 동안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아야 되는 그 현실이 내 앞에 있는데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주님을 잊어버리면 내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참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참 세상 내가 꿈꾸고 있는 이 보부, 내가 지금 바로 있는 가나안 복지에 이르기 전에 반드시 나를 낮추어서 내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을 배우게 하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것만이 참된 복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분은 참 안타깝지만 마음을 아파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사막길로 걷게 하신다 말입니다. 우리 사랑 우리 순들, 우리 하나님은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복을 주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려운 환경도 때로 허락을 하십니다. 어려운 역경도 우리에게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 가운데서 정말 나의 나의 참 이, 이, 이 능력의 한계를 깨닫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기를 원한다 말이야. 그 엎드려진 겸손한 그릇 속에 주께서 마음껏 축복을 담아주시기 위해서 그분은 그렇게 하고 계시냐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모든 이렇게 복을 주시기 전에 그 인간을 사랑하신다고 하면 반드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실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정말 요셉을 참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삼기 전에 아 그를 참 이렇게 종으로 팔리게 하게 하지요. 그 보디발의 아내 모함으로 감옥에 들어가게 하지를 않습니까? 모세를 들어서 쓰시기 전에 우리 참 주님께서는 그를 미디안 광야 사십 생활을 맛보게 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 참 이, 이, 이 바울을 들어서 쓰기 전에 아라비아 삼 년의 생활을 걷게 하지를 아니야 말이요. 이 다윗 왕을 들어서 쓰기 전에 그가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이 환경을 그에게 허락하지 않으십니까? 그 모든 것에 우리 주님의 선하신 손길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오늘 여러분이 정말 견딜 수 있는 어려운 역경을 당하고 있습니까? 어려운 환경을 당하고 있습니까? 가정 문제가 있습니까? 사업 문제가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가 있습니까? 바로 오늘 당신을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 당신을 변화시키려고 원하심을 꼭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역경, 어떤 환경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주를 감사하며 주 앞에 찬양을 드리면서 아, 범사에 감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정말 우리 주님께서는 자유롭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친히 모든 것을 아시고 내게 필요한 환경 속에 조심스럽게 나를 넣어주시는 그 참 이 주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정말 조심스럽게 그 환경 속에 넣은